네, 먼저 1번 코스 께서 25분의 오늘 셰프님들께 또 두건을 전달을 해주시겠습니다.
맥주라고. 맥주라고.
여기 구미대네. <laughs> 운전해야 돼서. 빵이다.
뭐 먹자네?
통오징어.
내가 말했지, 고양이 있다고 여기. 어, 커피래. 뭐, 아, 배불, 아, 어떡하지?
혹시 몇 번, 아, 별로 가면 많아요?
저쪽에 가시면 돼요.
뭐 이런 거 몇 번 찾으셨어요?
저희는 15개 찾아가지고 찾았어요.
아, 다 찾으셨어요? 아, 거기 많아요?
저쪽으로 가시면 돼요.
더워. 먹고 싶어.
주세요.
너 고양이가 아닌데 왜 좋아하니? <laughs> 그걸 왜 좋아하니?
여봐, 주세요, 얘기해서.
아이고 그랬어. 아이고 그랬어. 어, 너도 신경 써줘. 너도 신경. 아, 사진을 안 써. 이건 뭐야? 어디서 묻었어?
맞아. 주시나요? 저도 대금 배우고 싶은데 혹시 어디서 배우나요?
아이고,
잘했어.
나비인데 유독 절에 나비가 있으면 참 기분이
밥살에. 근데 여기 입구 진짜 잘 만든 것 같아. 전에 왔을 때도 느꼈지만. 이럴 때 박물관들을 다 다녀야 되는데.
이거는 웨딩
오.
자, 10월 생일 손 주세요.